안녕하세요. 베드로중고차 서진아빠입니다. 오늘은 그 중고차 구입 시 그 성능기록부, 매매상사에서 제시되는 성능기록부 보는 법에 대해서 아주 조금 상세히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앞에 보이시는 게 이제 중고차 매매시장, 매매 상사에서 제시되는 중고차 성능기록부고요. 잘 보셔야 돼요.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기 때문에 중고차 구입하면서 반드시 확인해야 될 사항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연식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검사 유효기간 있고, 차대번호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유종 타입 나와 있죠. 그 다음에 검사기간도 나와 있고, 차 번호 보이고, 다음에 이제 주행거리와 이제 계기판 상태, 계기 상태 이제 표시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현재 주행거리 표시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그 배출가스 관련 정보, 일산화탄소하고 탄화수소. 그러니까 중고차 성능기록부는 어떤 사고 유무와 차량의 전반적인 정비 상태, 기능 상태를 보는 게 우선이다 보니까 여기에 기재되어 있는 뭐 0.16%의 일산화탄소와 뭐 19ppm의 탄화수소는 검사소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이제 차량 정기검사 또는 그 일반 검사 또는 정기검사 받으실 때 그때 나오는 수치가 정확한 거고, 이 수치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듯 싶어요. 자, 다음으로 이제 여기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. 여기 나와 있듯이 사고, 교환, 수리 등 이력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말씀드렸듯이 전체 모노코크 바디 외 그다음에 수리, 사고 시에 수리가 들어가는 부위를 숫자별로 표시해 놨죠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숫자가 써 있죠. 1, 2, 3, 4 이렇게. 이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단순 탈부착 부합, 탈부착 그 부위, 탈부착 부위를 얘기하는 거고요. 그러니까 모노코크 바디가 손상되지 않은 단순 탈부착 부위의 교환 부위는 제가 안심하고 사셔도 크게 차량 운행하는데 문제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지금 보시면 X 표시 하나도 없죠. 완전 무사고예요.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. 물론 이제 일부 부위에 도장, repaint가 들어갔을 수는 있겠지만 어찌됐건 중고차에서는 교환을 우선으로 치기 때문에 교환 부위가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그 밑에 나와 있죠. 없음, 없음, 없음. 전부 교환 부위가 없다고 표시되어 있죠. 자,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왔을 때, 자, 여기 보시면 자기진단이라고 있죠. 자기진단 옆에 원동기 및 변속기라고 되어 있는데, 원동기는 엔진을 뜻하는 거고 변속기는 이제 미션을 뜻하는 건데, 이제 ECU와 TCU, 즉 그 차량 진단 스캐너를 이용해서 어떤 그 전기적인 오류나 현재 차가 가지고 있는 어떤 오류 증상, 그 차량 진단 스캐너로 찍어보게 되면 그 어떤 전기적 오류에 대한 증상이 나타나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스캐너로 진단한 이력이에요. 양호하다라고 떠 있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떤 센서상의 문제가 있거나 차량 진단 스캐너의 기록 소거가 되지 않는 부분들은 불량으로 체크합니다. 또 반드시 수리를 요하는 어떤 전기적 오류에 대해서도 불량으로 체크됩니다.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다음에 먼저 말씀드렸던 이 오일 누유, locker arm cover gasket, cylinder head gasket, oil pan gasket. 자, 누유가 없다고 나오죠. 말씀드렸듯이 locker arm과 oil pan은 큰 수리비용 없이 교환할 수 있지만 중간에 있는 실린더 헤드 및 가스켓은 엔진을 드러내야 되는, 헤드를 열어야 되는 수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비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잘 고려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. 그 다음에 냉각수 누수, 여기도 같이 이제 실린더 헤드 가스켓이 들어가죠. 왜냐면 그 헤드에는 부동액도 순환이 되고 오일도 순환되기 때문에 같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water pump, 타이밍 쪽에 들어가죠. 그 다음에 라지에이터, 냉각하는 라지에이터도 셀 수가 있죠. 냉각수 누수, 이것도 블록이나 어떤 기타 부동액 보조 탱크, 호스 이런 쪽에서 셀 수 있는 부분을 체크되는 건데, 지금 보면 깨끗하죠. 누유가 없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변속기, 오일 누유, 이제 뭐 미션 오일 pan이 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엔진과 미션 사이 크랑크 리더나, 그쪽에도 이제 엔진 쪽엔 크랑크 리더나 미션 쪽에도 또 미션 오일 리더나가 들어가죠. 그 부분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누유가 없습니다. 중요한 부위예요. 엔진하고 미션하고 결합 부위에서 누유가 있다는 얘기는 미션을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공임도 비싸고 작업비용이 많이 나올 수 있겠죠. 유심히 보셔야 되는 누유 부분입니다. 자, 다음으로 등속 조인트. 등속 조인트는 뭐 고무부트가 찢어져서 이제 구리스가 약간 새거나 이제 오일이 비쳐도 체크가 되는데, 큰 수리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은 아니에요. 근데 여기도 이제 중요한 부분이죠. 등속이기 때문에 주행 중에 하체에서 소음을 유발할 수도 있고, 좌우 핸들 선회 시 어떤 핸들에 좋지 않은 둔탁함을 준다거나 회전이 원활하지 않은 그런 증상을 나타날 수 있어요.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 엔진의 동력을 바로 바퀴로 전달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중요한 부위입니다. 그 다음에 없고, 파워 스티어링이죠. 없습니다.
그 다음에 전부 누유가 없이 깨끗하게 나옵니다. 브레이크 누유도 없고 배력장치도 좋고, 발전기 충전 상태 양호하고 스타트 모터 이상 없고 다 이상 없다고 체크돼 있죠. 상기 차량은 중고차라서 아주 판매하는데 좋은 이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. 그래서 예로 들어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제 뭐 좋든 나쁘든 이 중고차 매매 시장 또는 중고차 딜러가 제시하는 이 성능 기록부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자, 뒷면을 한번 볼까요? 뒷면을 보시면 이제 중고차 성능 상태 점검의 보증에 관한 사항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내용들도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 보증되는 범위가 한 달 또는 30일, 보증거리는 2000km로 합니다. 자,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 내용을 반드시 숙지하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요즘은 성능을 보게 되면 차량의 앞면과 뒷면 사진이 꼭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야 이 성능장에서 성능을 봤다라고 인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사진이 없는 것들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사항들입니다. 이렇게 날짜가 찍혀 있고, 그 다음에 성능을 본 사람의 이름, 그 다음에 이 차를 의뢰한 딜러, 제 이름 나와 있네요. 이렇게 다 확인이 되죠. 그래서 중고차 성능기록부는 가장 중요한 요소니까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고맙습니다.